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은 그 안녕하세요 목사님 그 시간입니다. 아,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시는데 그 사연에 다 일일이 대답을 못해서 참 죄송스럽습니다. 아, 오늘 사연 주신 분 한 분 소개하겠습니다. 목사님, 십 년을 기도하였습니다. 이 글을 쓰면서 심각하게 생각하고 기도하고 써야 하나 말아야 하나 너무 망설였습니다. 아, 십 년 전부터 목사님을 찾아가서 만나서 상담하고 싶었지만 두려움이 앞섭니다. 과연 목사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내 생각, 나에게 처한 상황을 말하고 싶지 않지만 누구를 욕하고 난처하게 하고 싶지 않지만 그동안 세월을, 세월을 흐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 이혼을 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십 년을 별거 상태로 살아왔는데요. 어, 서류를 정리하자고 소송이 들어와서요. 어, 사연은 짧은데, 어, 그 속에 숨어있는 사연은 참 길고, 어, 아픈 사연이라 생각했습니다. 아, 많이 힘드셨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러나 저한테 이렇게 물어주시고, 어, 용기 내신 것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참 잘하셨습니다. 십 년 전부터 저에게 상담하고 싶었는데 내가 어떻게 생각할까가 좀 두려우셨다 하는 말이 참 마음에 좀 아팠습니다. 아, 예. 아, 성경에 보면 이혼하지 말라는 예수님 말씀이 있죠. 또 우리가 날마다 기막힌 새벽에서 얼마 전에 다루기도 했었습니다. 아, 모든 말씀을 볼 때, 아, 우리가 그 당시 상황, 예수님이 어떤 의도로 그 말씀을 하셨을까를 살펴보는 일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해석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도움이 됩니다. 예수님이 사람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말지니라 하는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시고, 어, 이혼하지 말아라 라고 하신 말씀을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아, 그 본문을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요, 그게 그 당시에 여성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남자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어, 눈치채실 수 있어요. 어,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겠지만 그, 그 당시에는 남자들이 여자를 너무 우습게 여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함부로 버리고, 어, 또 함부로 중혼하고 또 바람피고, 아, 바람피느라고 아내를, 어, 쉽게 말하면 내버리고 하는 일이 너무 비일비재했습니다. 이 핑계 저 핑계 대서, 어, 그 이혼을 하고 아내를 버리고 하는 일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남자들, 함부로 이혼을 막 하는, 자기 쾌락을 위해서 함부로 이혼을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아, 사람이 짝지어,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그렇게 함부로 버리면 안 돼 하는 것이었는데, 어, 그 말씀을 하신 중요한 목적은 함부로 죄 없이 힘없이 이혼당하는 여성들을 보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모든 율법이 그렇듯이 율법도 중요하지만 율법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이고요. 율법의 목적은 사람입니다. 사람을 보호하고 사람을 지키기 위하여 그 법을 만드신 것이지 율법이 사람 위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 예수님이 안식일 얘기할 때도 그러셨잖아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은 아니다 하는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셨는데, 아, 사-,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라고 하는 이, 에, 이혼 금지의 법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어요. 어, 이혼을 당해서 고통을 당하는 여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혼하지 말라 말씀하신 예수님이, 어, 반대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어, 이혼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 예수님은 율법 편을 드셨을까요? 그 사람 편을 드셨을까요? 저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어, 에, 예. 에, 그래서, 어, 어, 이혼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너무 율법적으로, 어, 그렇게 생각해서 너무 지나치게 괴로워하거나 힘들어하거나 묶여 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싶습니다. 아, 질문을 주신 분은 십 년 별거를 하셨고요. 아, 상대방이 소송을 걸어왔으니까 아마 이혼을 하시게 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게 되신다고 해도, 어, 너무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이 아닌가 하는 일에 사로잡혀서 스스로를 괴롭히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그런 마음 가지고 살라고 주신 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질문을 주신 분이, 어, 이혼을 함부로 한 것도 아니고, 어, 또 십 년을 별거하셨는데, 아, 그냥 받아들이시고, 어, 그냥 있는 삶을 당당하게 꿋꿋하게 더 열심히 잘 사시면 하나님이 오히려 기뻐하시지 않으실까 이렇게 싶습니다.
근데 이렇게 답을 할 때 참 조심스러운 것이 있어요. 아, 결혼 생활이 이렇게 참 쉽지 않지 않습니까? 누구나 몇 번의 고비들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상담을 아, 김 목사가 그냥 이혼해도 된대, 아, 그렇게 해석했어 해서 그냥 참을성 없이 쉽게 쉽게 이혼한다면 결혼 생활을 끝까지 이어갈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의 뜻을 잘 헤아리시고 어, 이혼하지 않기 위해서 좋은 결혼 생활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지만 그런 특별한 경우, 극단의 경우 그 법에 얽매여서 어, 고통당하고 또 자녀들도 어려움 당하고 가정이 더 큰 고통을 당하는 그런 일까지 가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뜻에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우리 주위에 보면은 어, 이혼한 사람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질문을 주신 분도 십 년 전부터 나하고 의논하고 싶었지만 내가 장, 당신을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게 좀 두려우셨다. 아, 사회적인 편견이 너무 강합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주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아, 살다가 그런 힘든 일 당할 수 있는데 그러면 얼마나 힘들까, 아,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품어주고 위로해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이지, 저 사람 이혼했대, 뭐 사람이 이렇게 반듯지 못한 모양이면 정상적은 아니야, 가까이 하기는 좀 그렇다, 이런 생각을 갖기 때문에 이혼당하고, 이혼하고 사는 사람들이 그 자체도 고통이 많은데 사회적인 편견과 배관시 때문에 당하는 중압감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혼을 장려할 수는 없죠. 그러나 아, 거기에 묶여서 아, 그럴 필요는 없고 어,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그러신 것이지 법을 위해서 만드신 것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주위에 그런 어려움 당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냥 말없이 따뜻이 품어주고 어, 격려해 줄 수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에, 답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어, 우리 이 몇 번 진행하지 않았는데요. 우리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어, 제가 디도스 중보기도단이라는 말 쓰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사연 보시고 그 사연을 보내신 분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는 것을 알았어요. 우리 일 회 때 방송한 우리 양천구에 있는 청년 얘기를 듣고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어, 이 방송에서 밝혀도 되리라 생각해요.
어, 많은 분들이 좀 돕고 싶다고, 어, 그래서 그걸 공개적으로 하는 것은 이 방송에 좀 위험이 있다 생각해서 그것을 물어오시는 분들에게는 개인적으로 연락처를 일러드려서 아, 꽤 많은 분들이 이런저런 후원도 해주시고 그러신 것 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음, 그게 그냥 사랑이잖아요. 아, 사랑이잖아요. 그것 때문에 또 힘든 사람들이 힘을 얻고 격려를 받고 그런다면 이 프로가 참 좋은 프로, 무슨 답을 얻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격려, 사랑을 받는 그런 좋은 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한번 우리 이 질문하신 분을 위해서 어, 기도하고 여러분들도 위해서 어, 우리 이 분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법은 사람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눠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은 어떤 상황과 형편을 고려하지 않은 그냥 말씀이 아니라 그 당시에 남자들이 함부로 여자를 대하고 내치고 버리고 자기의 정력을 위해서 여자들에게 고통 주는 것을 막기 위하여 그러면 못 쓴다. 하나님이 짝지어 준 것을 내 마음대로 막 버리면 되냐, 이혼하면 되냐, 그러면 안 된다 하신 말씀인데 그것이 너무 지나치게 해석돼서 이런저런 이유로 이혼할 수밖에 없는 많은 사람들이 필요 이상의 고통을 당하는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 이 질문을 주신 분, 십 년 동안을 고통당하고 살았는데 하나님, 마음의 고통에서 이 상담 시간을 통하여 해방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꿋꿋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잘 살아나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들이 이, 이 상담을 보면서 반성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아, 이혼한 주에 많은 사람들을 배관시했는지, 알게 모르게 저들에게 부담을 주었는지, 정죄했는지 반성하게 하시고, 이렇게 슬픔당하고 아픔당한 사람들을 품에 끌어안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힘주는 그런 위로자의 삶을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어, 상담 이것으로 마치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냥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어, 어떤 답을 얻는 것보다 또 이런 시간을 통해서 이 용기를 내서 말하면 많이 풀리거든요.
또 많은 분들이 위해서 격려하고 어, 위로하고 기도하는 것이 이 프로의 가장 좋은 핵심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승리하세요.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질문을 주신 분 좀 마음에서 해방을 받으세요. 음, 사람을 위해서 만드신 법이지 그 법에 얽매여서 더 고통당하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힘내고 열심히 건강에 더 잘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